여러분 안녕하세요. 쿠쿠크루 천대광과 함께하는 Pink recipe. 오늘은 왕꿈틀이주와 마시멜로주를 만들 거예요. 자, 그럼 준비물 소개. 왕꿈틀이, 마시멜로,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술. 시중에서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꿈틀이를, 꿈틀이 말고 그냥 지렁이를 넣어주셔도 돼요. 네, 이렇게 적당량을 넣어주시고요. 꿈틀이가 적당하게 잠길 정도로
익사시키는 거야 뭘 적당하게 담겨놔.
이 상태로 1시간 정도 담가 두셔야 돼요. 그러니까 1시간 동안 뭐 딴 일을 한다든지 PC방에 갔다 온다든지 하시면은 맛있는 이제 꿈틀이주를 드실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거는 1시간 동안 놔두고요. 똑같이 마시멜로를 이제 저는 크루저라는 넣어보죠.
오!
네, 자꾸 떠오르네요.
떠오르는 거 모르셨어요?
아유, 알죠.
확실히 몰랐던 것 같아요.
이거 예상 못하셨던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이제 마시멜로 같은 경우는 10분에서 30분 금방 드셔도 돼요. 자, 그러면 10분 있다 봬요. 아, 이건 왕젤리로 먹어봐요.
아, 젤리 써. 젤리가 써요. 아, 젤리는 못 먹는 걸로.
자, 이왕 가는 김에 이것도 마지막으로 하세요.
아,
아, 이거는 사골 국물, 사골이라 생각하세요.
이건 몰라요.
사실 이거는 죄송합니다.
안 해.
이거는 솔직히 제가 죄송하고요. 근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저는 이런 푸드 스타일리스트 아닙니까? 예?
네. 네.
이런 시도가 있어야 또 새로운 음식을 만들어내는 거예요. 예? 지금 21세기예요. 예?